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프 홈 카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한 3년 다니던 직장을 이제 그만두고 권고사직하고 다른 회사로 이직을 했어요. 이직하고 첫날인데 약간 스트레스 받는 게 있어요. 기존에 있던 그 무리들의 그 텃세, 이상하게 그런 텃세들이 아직까지 있는 것 같아요. 같은 이렇게 오늘은 속상한 마음에 잭 다니엘을 준비했어요. 잭 다니엘과 여기 콜라가 좀 있어요. 요걸로 할 수 있는 간단한 칵테일이 뭐가 있을까요? 빙고. 맞습니다, 여러분. 잭콕이라는 음료죠. 제가 잭 다니엘을 처음 접했을 때가 생각이 납니다. 정말 향도 되게 달달했고, 근데 그냥 스트레이트로 먹어도 괜찮은데 저는 이거를 콜라랑 섞어 먹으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양주도 예전에 입문하게 되었고 요즘에는 술을 안 마십니다. 그냥 여러분들께 그냥 어떻게 하는 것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얼음이 필요합니다. On the rock이죠? On the rock. On the rock 전에 얼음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5개 정도, 6개 정도 이렇게 냉장고 얼음이에요. 담아주시고, 그리고 먼저 잭 다니엘은 이제 소주 반잔 정도 하시면 돼요. 저는 숙달이 돼가지고 소주 한 반잔? 소주 한 반잔 정도 부으시면 돼요. 부으시고, 맞아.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쉽습니다. 콜라. 콜라. 집에 남은 캔 콜라를 쓰시면 제일 좋고, 아니면 남는 콜라, 김 빠진 콜라를 써도 맛있습니다. 달달한 게. 자, 요거를 그대로 그냥 부으시면 돼요. 한 요만큼. 네. 그리고 이렇게 살살 흔들어 주시면 돼요. 자, 완성됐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잭콕. 잭 다니엘과 콜라로 만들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칵테일. 아주 맛있는 칵테일이죠. 여러분들도 혹시 이거 잭 다니엘 안 드셔보셨으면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가격대도 저렴하고, 원액은 어차피 12년산이에요. 12년산인데 다른 12년보다 조금 더 깊은 맛이 납니다. 미국에서 아주 단풍나무 잎으로 어떻게 해가지고 좀 오크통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역사가 깊은 술입니다. 잭 다니엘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진해요. 너무 그냥 원액을 먹으면 좀 진하기 때문에 얼음과 그리고 콜라랑 이렇게 해서 항상 늘 섞어 마십니다. 네, 그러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잭콕. 네. 이게 술, 이게 어떻게 먹으면 술 같지가 않아요. 술 같지가 않고 달달한 진짜 칵테일 맛이 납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시고, 만약에 콜라를 별로 안 좋아하시면은 그냥 콜라 대신에 사이다를 넣으셔도 돼요. 그러면 호칭이 있어요. 칵테일 바에서는 잭 스프라이트라고 해요. 네, 스프라이트를 콜라 대신에 넣기 때문에 스프라이트나 탄산 음료를 넣으셔도 되는데, 오렌지 주스나 다른 거는 별로 안 좋고, 콜라 아니면 사이다 쪽으로 넣으시면 아주 맛이 괜찮습니다. 오늘 스트레스를 조금 받았어요. 이번 직장은 얼마나 다닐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다닐 때까지는 한번 텃세 부리는 사람들과 한번 잘 지내봐야죠. 아니면 같이 나가든가 다. <laughs> 자, 오늘은 이거 한 잔 먹고 기분을 풀어야 되겠습니다. 제가 원래 술을 이제 끊었는데 조금 속상해서 한번 여러분들께도 jackcoke 알려드릴 겸 한번 방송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좋은 모습으로, 기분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고, 더 맛있는 음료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라프홈 카페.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